네, 이백삼십이 쪽 같이 읽어보죠. 자공이 문왈 유일언이 가히 종신 행지자호이까 자왈 기서호인저 기욕불욕을 물시어인이니라. 자공이 물어 가로되 한마디 말을 두고, 그죠? 한마디 말을 갖고서 가히 종신토록 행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라고 표현했더니, 그러니까 제가 평생토록 꼭 지녀야 될 말, 그, 그러한 말이 하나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는 내용이 되겠죠. 근데 이제 자공이, 자공이 조금 잘난 체 하는 경향이 많죠. <laughs> 머리도 워낙이나 똑똑하고 말 잘하고 하니까는, 그러니까 괜히 너 하기 싫은 거 진짜 남한테 미루지 말고 항상 바로 네가 싫어하면 상대방도 싫어한다라고 하는 말, 서라는 말로 표현했죠. 용서라라는 뜻인데요. 용, 단순히 용서라고 하는 것은 그대로 우리말로 그대로 하자면 용서라는 말이 뭐예요? 상대방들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용납한다라는 거죠. 똑같은 마음으로 받아들여라 라는 거죠. 만약에 그죠? 내가 싫은 거 남한테 미루지 말고, 그죠? 위에서 싫어한 것을 아래 사람한테 미루지 말고, 아래에서 싫어하는 바로 윗사람 섬기지 말고 하는 그 내용에 바로 충을 바탕으로 한 바로 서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라 이렇게 표현했죠. 그러니까 항상 상대방도 내 마음 같겠거니 해가면서 그 말, 그 특히도 이제 싫어하는 일에 대해서는 똑같다라는 서라는 말로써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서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자공한테 오도는 이리관지라고 했던 말하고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오도는 이리관지라고 할 때 이리관지는 기본적으로 바로 서를 자 중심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뜻이 되고, 그러면서 기소불욕을 물시어인이니라. 자신이, 그죠? 내가 하고자 하지 아니한 바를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누차 얘기했지만은 자 구심력과 원심력의 관계로서 가운데가 바로 충이라 그러면은 바로 그죠? 이 바깥 똑같이 여기서부터 가는 요 마음이 바로 뭐냐면은 이것이 바로 서라 그랬죠. 어, 바로 바, 반지름 관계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남한테 똑같, 특히도 내가 하고자 하지 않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말라라고 하는 그 중용에 나오는 그 내용이기도 하죠. 음, 충서위도 불언이라. 충과 서라고 하는 것은 그저 도와의 거리와 거리가 멀지가 아니하다라고 하는 충서위도, 충과 서의 그죠? 어, 위도, 거, 거, 도와의 거리 개념이죠. 어, 충서위도 불언이라, 멀지 아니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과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시적이 불언을 내 몸에 베풀어 보고서, 그죠? 내가 원치 않는 바를 영물시어인이라 또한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말지니라 라고 한 내용이 있습니다. 찾아서 보시고, 그 다음에.